안녕하세요. 수원중고차 우먼카 이상준 과장입니다. 오늘 저희 우먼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기아자동차 더뉴 모하비 차량으로 준비를 좀 해봤고요. 2016년도 3월달에 최초 등록됐고 13만 킬로 정도 운행이 된 차량이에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출고 가격이 5,050만원 정도 됐었던 차량인데 저희 우먼카에서만 단독으로 판매하는 금액 바로 절반 가격도 안 되는 2,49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에는 더뉴 모하비 디젤 4륜구동의 프레지던트 제일 높은 등급 차량이고요. 바디 컬러는 이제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어요. 또 블랙이랑 또 크롬 조화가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블랙 컬러에 군데군데 이제 크롬 몰딩이 덧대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프레지던트 등급이다 보니까 뭐 전면부 그릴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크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전방 카메라가 있다는 거는 대부분 이제 around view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겠죠. 그리고 전방 주차 보조 센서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뭐 헤드램프나 안개등 같은 경우에는 말할 것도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 관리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은 성능점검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다가 뭐 오일류, 뭐 냉각수류 이런 것도 다 전부 다 양호하고요. 성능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을 이제 저희한테 이제 판매를 하시면서 또 이제 K9 구매를 하셨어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관리를 좀 하시던 분이 또 판매를 하던 거다 보니까 차량 상태는 저희가 충분히 추천할 수 있을 만큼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측면부 보시게 되면은 휠도 20인치예요. 20인치 sputtering 휠 들어가 있고 타이어도 거의 새 거기 때문에 타이어 뭐 교환 걱정 없이 운행하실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VGT V6 3.0 3000cc 디젤 차량입니다. 그리고 유로6가 적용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측방 센서까지 다 적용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사이드 스텝 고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저기 보시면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유로6 차량이다 보니까 이쪽에 이렇게 요소수까지 적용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더 이제 친환경적으로 운전을 하실 수가 있고요. 후면부도 살펴보시게 되면은 모하비 엠블럼 비롯해 가지고 사륜 V6 3.0, 뭐 뒤쪽에 뭐 테일 램프도 굉장히 깨끗하고 보조 제동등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어요. 하단부 쪽에는 주차 보조 센서 적용되어 있고, 이쪽에 순정 또 후방 카메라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luggage 공간도 살펴보시면 아무래도 이제 대형 SUV다 보니까 뭐 트렁크 적재 공간은 굉장히 넓게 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뭐 캠핑이라든지 여행 갔을 때 이제 2열 시트를 이제 폴딩 시켜 놓으면은 뭐 차박은 당연한 거고, 뭐 차박 외적으로도 다양하게 좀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뭐 하단부 보시게 되면은 이제 기본적인 뭐 공구류도 다 비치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 안쪽에도 또 이제 수납함 또 다양하게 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안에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그 베이지 그 시트 인테리어가 좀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뭐 고급스럽고 깔끔한 이미지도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이제 1열부터 천천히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석 공간도 살펴보실 텐데요. 일단 운전석 도어 트림 부분 보시게 되면은 메모리 시트 두 가지 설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윈도우 스위치들, 그 다음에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각도 조절 버튼도 들어가 있고, 주유구 버튼 여기 있어요. 주유구 버튼 여기 있고 JBL 사운드 시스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전동식 시트 조절 장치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시트가 브라운 시트다 보니까 뭐 상당히 고급스럽고 딱 문 열고 안에 딱 봤을 때 굉장히 뭔가 일반 그냥 블랙 시트보다는 조금 더 뭐 세련되고 고급감을 좀 많이 연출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쪽 보시게 되면은 이제 후측방 보조 센서, 그 다음에 차선 이탈 시스템, 그 다음에 사륜구동 전환 스위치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핸들 같은 경우에는 가죽이랑 우드 그레인이 같이 섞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많이 사용하는 부분들은 또 이제 가죽으로 되어 있고, 우드 그레인 들어가 있어 가지고 굉장히 또 고급스러움을 좀 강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시동부터 걸고 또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더뉴 모하비 시동 먼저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역시 V6 엔진 차량이다 보니까 엔진 소리 굉장히 정숙하고요. 현재 총 주행거리는 13만 866km 정도 운행이 됐어요. 뭐 RPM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뭐 차체 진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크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뭐 핸들부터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는 이제 블루투스 제어 장치들, 그다음에 이쪽에는 계기판 조절이랑 크루즈 컨트롤 관련 기능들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은 이제 순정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어요. 그리고 around view 시스템, 그래서 3D로 이렇게 좀 표현을 해주고 있고요. 공조장치는 dual full auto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변속기 레버 쪽 보시게 되면은 액티브 에코 시스템, 그다음에 전후방 주차 보조 센서, 그다음에 around view, 이제 핸들 열선, 그다음에 운전석 조수석 양쪽 다 통풍, 그다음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 뭐 음악이라든지 이런 거 청취할 때 USB 단자, 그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통풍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변속기는 이제 후륜구동이잖아요, 모하비가. 그래서 이제 후륜구동 이제 8단 자동 변속기 적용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여기 armrest 보면은 작은 소지품 보관하고 좀 더 큰 거는 이렇게 또 보관할 수 있도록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위쪽 보시게 되면은 유보 시스템 비롯해 가지고 ECM 하이패스 룸밀러 적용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대형 SUV다 보니까 빠질 수 없는 게 또 하나 있죠. 바로 이 선루프. 네, 파노라마까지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차량을 많이 느끼고 또 이제 감성적인 운행을 할 때 많이 좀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좀 보시게 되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조수석 시트에 이렇게 reclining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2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2열 뒷좌석에도 앉아봤고요. 역시 대형 SUV다 보니까 굉장히 넉넉합니다. 넉넉하고 저희 같이 영상 찍고 있는 그 최승욱 과장 덩치에 한 3명이 타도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뒷좌석 열선도 들어가 있고, 센터 통풍구, 그 다음에 이 뒷좌석도 이렇게 퀄팅처럼 이렇게 그 자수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잠깐 좀 아쉬운 게 여기 이쪽 부분이 약간 좀 이염이 생겼다는 거, 그거 외에는 ISOFIX라든지 안전사양들도 다 있고, 3점식 안전벨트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컵홀더까지 적용되어 있어요. 가족분들이나 친구들끼리 이렇게 놀러 가거나 할 때도 굉장히 활용성 있게 갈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렇게 reclining 있다 보니까 이제 조수석 시트를 이렇게 조절을 해 가지고 다양하고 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엔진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엔진룸은 클리닝이라든지 세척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VGT CRDI 3000cc V6 엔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8단 후륜구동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성능점검 기록부상 엔진, 변속기, 제동장치, 민가수까지 누유, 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니까 안심하시고 운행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저와 함께 외관 그리고 실내 옵션까지 다 살펴보셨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스펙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리자면은 더뉴 모하비 2016년도 제작된 차량이고 2017년형으로 나왔습니다. 주행거리는 13만 킬로 정도 운행이 됐고, 신차 처음에 출고했었던 가격이 5,050만 원이었는데 저희 우먼카에서 단독으로 판매하는 금액 절반도 안 되는 2,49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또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우먼카 대표번호 1670-0956, 1670-0956번으로 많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우먼카 채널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